올!
응?
스랄데 가로시야. <laughs> 스랄데 가로시 라.
아,
스랄데 가로시. 아니. 맞서 보아라. 맞서 보아라.
마소파라.
응? 뭐 없어? 아니, 은신이라니.
아니, 맵 클릭하고 있었어.
아,
아, 귀엽다. 맵 클릭하니까 귀엽다, 이거. 되게 막 도적 그 카드 갖고 아주 좋네.
음.
발음에 유의해야 돼.
<laughs> 발음이 뭔가 좀 이상한데? 뭔가 발음이 <laughs> 좀 이상한데.
아이, 착각이야. 착각이야.
아, 아닌 것 같은데? <laughs> 어디서 구했는지는 묻지 마. 힐! 불피! 뿅.
나도 힐레지로!
열! 놀라워. 방어도.
응?
가제짠 강철. 그러면은 이거 너무 세 보이니까
아니,
사수 걸 거임. 안 됨, 안 됨. 사수 걸어야 됨. 저거 너무 강함. 뭘 또 널 박살내지 마야. 갑자기 또. 어?
내가 왜 그걸 하냐고? 하나 더 있거든!
라.
왜?
아니, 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부발전사 아님, 이거.
으아. 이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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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케. 그리고 맑은 물을 따라 걷고, 그리고 바텐더. 힐!
나는 저런 건
따라해보세요. 아, 벌써.
럼퍼사. 어우, 걱정하지 마. 그러면은 나 있잖아. 하나만 주라.
어.
하나 더 주라.
저기요.
네.
가져가서 하필이면 저런 것만 가져가시네.
힐.
신기하다.
그럴 수도 있지, 어? 사람이 말이야, 어? 그, 살다 보면 좀 이상한 거 갖고 갈 수도 있지. 아, 뭐야, 저거! 야, 아니, 저거 뭐임? 야, 이게 뭐예요? 아니, 뭐, 마격까지 나와. 음, 하나 더 있지롱. 하나 더, 이것도 있지롱. 이거, 이거. 야흥. 아니, 뭔 소리야, 그것도. 뭔 또 이상한 소리야.
저거 죽을 때.
아,
<laughs> 저거 죽을 때.
그렇게 묵직묵직해. 아야, 아야. 1, 2 도발. 바람이여. 방울 같은 놈들. 이거 하나 주고, 찍고, 영능을 눌러서 뱀토를 뽑고, 아니고. 아니, 방어도 뭐임, 이거. 너 언제 이렇게 잔뜩 쌓아놨어. 뭐가 또 놀라워. 맨날 놀랍대.
헤헤. 헤헤.
겨울. 아니, 빨리 사슬 주세요. 안 주네. 이거 치고, 이렇게 하고, 이케! 이케. 짜잔. 다 정리됐습니다. 한 장 남았네. 이런 진짜. 설마 또 저기서 데스윙이나 뭐 이런, 어? 또 이상한 카드가 나오겠어. 아이, 말 찾아라.
내 천토 눈물. 내 천토 어쩔 거야?
산타 미국 갔어! 이또 기적까지 뱀토 보는 거 봐라. 이거 뭐임? 이거 뭐임? 이거.
뭐예요? 그거 제 거 아닌데요.
이거 뭐임?
이거 말체자르가 준 게 아니라 내 거 맞네. 미안, 내 거 맞네. <laughs> 내 거 맞아. 어, 저건 내 거야. 아, 뭘 또 박살내. 그만 박살내. 어? 너무한 거 아님? 아, 아니, 설마 또 저 패치스 같은 거 튀어나오는 거 아님? 안 나오네. 오, 피를 볼 시간이군. 어? 아니야. 이거 먼저 쓸래. 그리고,
음.
음, 이거. 아, 패 마른다. 쟤 왜 또 체력이 44야. 아니. 아, 뭐 저런 걸 꺼내. <laughs> 아, 말도 안 돼. 아, 말도 안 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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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올,
아니,
구를, 커라, 무랑.
뭘 저런 걸 꺼내.
말체자르가 줬어.
아니, 잠깐만, 좀 고민을 좀 하자. 그렇게 저거 있는데.
설마 마블 일격? 말도 안 돼. 뭐 저런 게 나와. 저런 게 어딨어. 아, 아니. 저게 뭐야? 어닉스야? 말도 안 돼. 어? 더 말 안 됨. 더, 더. 뭘 또 박살내? 에이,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그치, 안 맞지. 절대 안 맞지.
나 저거 노리고 준 건데. <laughs>
아니, 십십뿜이다. 십십뿜! 뿜뿜. 안 돼, 안 돼,
내 명치가 터지기 전에 한다!
안 돼. 기적같이 알거스 나오지. 안 나오고. 명치 달려! 마샤!
아니, 저거 기적까지 뱀 터지는 거 봐.
아. <laughs> 헷. 10조 위하여. 자, 저에게 데스윙을 주세요. 데스윙을 주세요. 저 데스윙도 있거든요.
여기 데스잉 있으시네요. 여기 그때 이거 되게 이거 필드 이미 있으시네요.
아, 이거 말고.
아니, 저거 자꾸 왜 뽑아? 아니, 정말.
으, 으, 으. 4데미지? 설마? 아, 깜짝. 아, 아니 이거 어떻게 이김? 응? 광역기도 없는데 이런 거 어떻게 이겨요? 에?
아니, 님이 모두 이거 15, 15 모임 이건.
근데 나왔음.
저기요? 님아?
네?
이거 좀 심하죠?
뭐가 <laughs> 기적같이 나온 건데.
아니, 진짜 심하다.
일, 아니 <laughs> 그게 왜 나와?
한조.
그게 갑자기 와서 심하다 한조가 왜 나와?
모임 이거 딱 땜이잖아, 이거.
아니 저기요. 어? 심하다 한조가 뭐임? 심하다 한조가 어? 응? 뭐가? 설마 손에서 막 칼 같은 도끼 같은 거 차고 막 때리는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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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정말입니다.